엄마, 괜찮다니까요.
정글에 간다며 어떻게 걱정을 하...
그럼 끊을게요.
어?
어? 어? 아빠랑 아들?
마음의 빛을 따라
있잖아, 코코. 인간과 포켓몬은 좋은 친구야.
뭐? 인간?
꿈에 그리던 세상 바로
아빠, 난 인간이야?
어?
지금 여기야. 함께하자.
난 네 진짜 아빠가 아니야.
세상 누구보다
하지만 난 너를...
내게 가장 소중해. 널 사랑한다 언제까지나.
이럴 수가! 어, 어.
설마 믿을 수 없군.
우린 하나야. 부족한 게 많지만 마음 따뜻한 친구로
극장판 포켓몬스터 정글의 아이 코코 구월 십오일 대개봉.